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화요일 일기. 잠깐만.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화요일 맞지? 지금 에어컨을 켠 상태인데 한번 켜보고 녹음을 해보려고. 이게 보정을 할 때 얼마나 이 소리가 잡힐지 테스트도 해볼 겸. 어, 근데 만약에 소리가 좋지 않더라도 이 기록은 남겨야 할 것 같아. 왜냐면 오늘 태어나서 처음 겪는 일을 경험했거든. 어, 오늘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하고 나서 양치를 한 다음 치간칫솔을 꺼내려고 그 화장실 안에 있는 수납장을 열기 위해서 팔을 들다가 어딘가에 부딪혔어. 손등을. 오른 손등을 부딪혔는데 어, 그 휴지 걸이에 부딪혔거든. 휴지 걸이 중에서도 휴지를 이렇게 덮어주는, 먼지가 쌓이지 않게 덮어주는 뚜껑 부분에 그 모서리라고 해야 되나? 그 옆면, 옆면을 탁 손등으로 쳤는데 좀 아팠어. 부딪히면서 아, 좀 세게 부딪혔다. 손등을 딱 봤는데 부딪히자마자 자국이 엄청 크게 나 있는, 엄청 깊게 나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금방 자국이 나? 그래서 쳐다보고 있는데 점점 점점 벌어지면서 피가 올라오는 거야. 살이 찢어진 거야. 나는 살이 찢어져서 그 속살이 보이는 걸 처음 봤거든?
이게 현실일까 꿈일까 잠깐 고민을 했어. 너무 끔찍해서 얼른 왼손 엄지로 그 상처 부위를 누르고서 일일구를 불러야 되나. 근데 일일구를 부르기에는 너무 좀 작은 상처인 느낌이 들어서 이걸 어떻게 내가 지금 대처해야 하지? 고민을 짧은 순간에 하다가 일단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친구가 어, 이, 내가 사는 곳 근처, 우리 집 근처에 정형외과가 있으니까 거기를 가보자 해서 거기를 먼저 갔어. 가기 전에 이제 눈에 보이는데 손수건을 내가 버리려고 꺼내놓은 게 있어서 손수건으로 손을 이렇게 누르고, 사실 그거는 지혈의 의미보다는 그 살 벌어진 게 너무 끔찍해서 그거를 내 눈으로 보고 싶지 않아서 손수건으로 이렇게 가리고서 핸드폰을 들고 머리는 산발을 하고 옷은 막 그 티셔츠에 인형 털이 막 묻어있는 채로 슬리퍼를 신고서는 정형외과에 갔는데 대기 중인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 다행히 늦은 시간이었는데도 열려 있었지만 대기 중인 사람이 너무 많아서 먼저 진료를 볼 수 없냐 했더니 상처를 잠깐, 그래도 기다려야 된다. 상처를 잠깐 보자 해서 보여줬더니 이거는 여기서 치료할 수 없고 응급실에 가야 된다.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친구가 차를 가지고 와서 차를 타고 가까운 응급실에 갔는데 응급실 입구를 찾는 것부터 어렵더라고. 그래도 어떻게 물어 물어서 찾아서 가서 접수를 하는데 또 내가 신분증도 안 들고 오고 폰에다가 건강보험증도 안 깔아놓고 그래서 이렇게 내 인적사항 같은 거를 말해야 되는데 막 집 주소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여기 이사 온 지 그래도 육 개월이 넘었는데도 이런 긴박한 상황이 되니까 너무 당황하니까 집 주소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 그래서 핸드폰에서 막 찾아가지고 부르고 그래서 접수를 했는데 다행히 내 앞에 다른 환자들이 없어서 그 의사 선생님이 오기까지 조금 대기를 하고서는 바로 음, 처치를 받을 수 있었어.
그 왜 다쳤는지 설명을 하는데 그거 말하면서 참 어이가 없더라. 어떻게 난 사, 살면서 들어보질 못했거든. 휴지 거리에 찍혀서 손등이 찢어져서 응급실에 갔다는 소리를 살면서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근데 의사가 처음에는 이건 손, 손등이고 이제 여자고 하니까 성형외과에 가서 꿰매라고 권하더라고. 지금은 응급처치만 해주고 봉합은 성형외과에 가라 이렇게 권했는데, 음, 그 전에 무슨 이렇게 살을, 살을 이렇게 붙게 하는 그런 밴드가 있는데 그걸 붙여준다고 했는데 그게 그 병원에 지금은 없는 거야. 그래서 막 의사도 좀 당황하고 그냥 소독해줄 테니까 내일 가서 성형외과 가서 봉합을 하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나는 내 살이 벌어진 걸 봤고 이거를 하루를 놔두고서는 다음날 꼬맨다는 게 너무 싫어서 그냥 그때는 막 흉이 지든 말든 일단 빨리 꼬매고 싶어서 그냥 꼬매달라고. 의사가 좀 자신 없어 하더라고. 그래도 좀 신경 써서 열심히 좀 그 두껍지 않은 실로 정성스럽게 꼬매줬어. 근데 그 꼬매는 거는 마취해서 안 아팠는데 마취 주사 맞을 때 아팠고, 제일 아팠던 거는 그 주사 맞기 전에, 마취 주사 맞기 전에 소독하는데 진짜 너무 아프더라. 그냥 상처 난 거는 놀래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그 막 아파할 겨를도 없었어. 빨리 병원에 가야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그리고 막 엄청 아팠더라면 느껴졌을 텐데 그 상처의 어떤 심각성, 눈에 보이는 심각성보다는 통증이 크진 않았던 것 같아. 그래서 막 울거나 막 그러지도 않고 그냥 침착하게 이렇게 돌아다니긴 했는데 소독할 때가 너무너무 아팠어. 그래도 뭐 참을 수 있는 정도의 통증이었고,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팔에 파상풍 주사 맞고 엉덩이에 항생제 주사 맞고, 그런데 항생제 주사가 엄청 아프더라고. 파상풍 주사도, 파상풍 주사는 두 번째 맞아보는 건데 원래 파상풍 주사도 좀 아픈 편인데 항생제 주사가 더 아팠어. 맞고 나서도 한참 동안 아팠어. 그래서 다 하고 나서 이제 수납하러 가야 되는데 출구를 못 찾아서 막 헤매다가 겨우 빠져나와가지고 수납 잘 하고, 생각보다 비급여 항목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병원비가 많이 나와서 좀, 아, 내가 그놈의 휴지걸이 때문에 병원비를 이렇게 많이 지출해야 된다니. 너무 어처구니가 없게 다쳤잖아. 그래서 너무 속상했는데 살면서 얼마나 어이없게 다치고 죽고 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 손등 좀 찢어졌다고. 응? 야, 이거 별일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려고 해. 근데 그래도 어쨌든 살이 한 삼 센티미터 정도가 찢어졌거든, 손등이. 그거를 보니까 너무 놀라가지고 집에 와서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그 휴지걸이 뚜껑을 그 뽁뽁이로 다 감쌌어. 뽁뽁이로 감싸서 테이프로 붙이고서. 그것만 생각하면 막 너무 무서워. 그리고 이제는 그 평소에 그 날카롭다고 생각하지 않은 물건을 이렇게 다치고 나니까 모든 물건이 다 위험하게 느껴지고, 특히 내가 이틀 전에는 유리를 깼거든. 설거지하다가 유리 밀폐 용기를 떨어뜨려가지고 그걸 치우다가 찔려서 또 피가 났었거든. 고무장갑을 끼고 치웠는데도 너무 뾰족하고 작은 조각을 치우다가 그 손가락 깊숙이 찔려서 피가 되게 많이 났었거든. 그때도 아, 이건 현실이 아니야, 꿈이야 막 믿고 싶지 않았는데 그래도 그 상처는 금방 나았거든. 근데 그거는 예고편에 불과했지. 살면서 처음 응급실에 가봤고 처음 살을 이렇게 많이 꿰매 보는 거야. 한 되게 조금은 꿰매 봤는데 조직 검사하느라고, 피부 조직 검사하느라고 이렇게 떼어낸 그런 거 조금 꿰매 봤지만 이렇게 많은 바늘을 꿰매 본 적은 처음.
음, 그래서 지금 오른손에 붕대가 감겨져 있고 그 상처를 보호하기 위해서 붕대를 감아주셨고 이틀에 한 번씩 정형외과에 가서 소독을 하라고 하더라고. 음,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한 이 주 정도 후에 실밥을 풀 것 같다고 하던데 그것도 그냥 정, 정형외과에서 풀면 되나 봐. 아, 오른손이어서 생활에 불편한 것도 있고 또 씻기 힘들어서 그게 제일 걱정이야. 그리고 오늘 씻고 싶은데 파상풍 주사랑 항생제 주사 맞아서 씻지 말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일까지 찝찝하게 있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부터 몸 상태가 되게 안 좋았거든. 원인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 무슨 몸살 걸린 것처럼 몸이 막 욱신욱신거리고 아픈 그런 상태였어. 그래서 아, 이거 혹시 너무 습해서 내가 습도에 굉장히 그, 그 습한 거에 되게 약한데 너무 습해서 내가 몸이 고장났나 더위 먹었나 싶어서 지금 에어컨을 계속 틀어놓고 있거든. 원래 정말 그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는 그냥 허울 좋은 명목이고 그 전기요금이 무서워서 에어컨을 안 켰는데 이렇게 계속 아픈 것보다는 그냥 전기요금 좀 내고 말자 하는 마음으로 에어컨을 켠 상태로 좀 지내보려고. 그럼 체크를 계속하면서 너무 요금 폭탄이 나오지 않도록, 요금 폭탄 맞지 않도록 체크를 하면서 조절을 해볼 생각이긴 해요. 원래 나의 성격으로는 그냥 더위, 더워도 버티고 그런 주의인데 정신은 그런데 몸이 안 버텨주니까, 못 버텨주니까 에어컨을 좀 온도를 좀 높게 설정해서 최소한 돌아가게 그리고 나는 그 더위보다도 이렇게 습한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에어컨을 켜는 거라 제습 모드를 주로 켜는데 에어컨 제습 모드가 별로 에어컨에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 근데 확실히 효과는 있어. 습-, 습도계를 보면은 줄어들거든, 이게. 그리고 제습 모드에서 뭐 송풍이나 냉방으로 넘어가면 다시 습도가 오르고, 이게 습도계에서 딱 확연하게 눈으로 확인이 되니까 제습 모드를 이용을 안 할 수가 없네. 그렇다고 제습기를 사기도 그렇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습 모드랑 냉방 아니면 송풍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돌리고 있는데, 또 결국에는 병원 얘기를 또 하게 됐네. 되게 신나게. 어, 당분간 이틀에 한 번씩 정형외과에 가야 되고, 어, 주사, 그 자율신경 주사를 좀 잠깐 쉴까 싶기도 하고, 병원을 막 계속 여러 군데 다니는 게 날씨도 더운데 목요일날 또 정신과도 가야 되거든. 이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어쨌든 이거는 에이에스엠알로서가 아니라 내 오른 손등에 흉터가 남을 아주 기념비적인 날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십 년 동안은 파상풍 주사를 안 맞아도 돼. 그래서 좀 소음이, 노이즈가 좀 꽤 있더라도 이거는 업로드를 할 생각이야. 왼손이 너무 저려와서 이제 그만 녹음을 해야겠어. 녹음하는 자세를 좀 바꿔야 되는데 그냥 침대에 누워서 녹음하는 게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스탠드를 쓸 수가 없네. 그럼 잘, 약 잘 챙겨 먹고 잘 소독받고, 음, 예쁘게 아물기를 바라면서 또 투병기를 남기러 오겠습니다. 안녕.